이렇게 올려놓으셨어요. 오늘 또 마지막으로 제 수업 들어오시라고 필살 애교 한번 보여주세요.
예, 뭐 무대로 다 보여드렸다고 생각하지만 뭐 더 할 말이 있겠습니까?
맞아요.
그냥 그 지금 가지고 계신 그 미소로 저 만나러 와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이게 사실 정말 이게 사실 현실적으로 돈도 들고 시간도 들고 하잖아요.
그쵸. 예.
그래서 우리 노지훈 총장님께서 아까 보셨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오늘 뒤에 나온 것처럼 할인료도 있고요.
야.
그리고 앞으로도 어느 노래교실보다 저희가 항상 베풀고 봉사하는 마음으로 가기 때문에 비싸지가 않아요.
아유, 세상에.
예, 그래서 근데 우리가 이걸 이 돈 내갖고 자가 어떻게 먹고 사노 막 이렇게 할 수 있는데 걱정하지 마세요.
세상에, 세상에. 아이고, 세상에. 걱정하지 마세요.
총장님이 알아서 챙겨줍니다.
이야.
예, 정말 가정이 있는 집이기 때문에 유복하거든요.
예, 예. 아, 그럼요, 그럼요.
네.
예.
정말 걱정하지 마시고 언제든지 놀러 오신다는 생각으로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인선이었습니다.
네, 여러분, 우리 신인.